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이렇게 또 바쁘신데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예.
예.
그러셨는데 이번에 저희들 대구시립소년소녀합창단 백이십육 회 정기연주회를 하는데 또 저희들이 또 특별히 또 가곡 우리 박태준 선생님 동무생각 또 백 주년을 맞이하면서 또 이렇게 저명하신 우리 작곡가 선생님들에게 위촉을 좀 부탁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또 한 분 우리 임주섭 교수님께 또 두 곡을 좀 부탁을 드렸는데, 아, 먼저 우리 시립소년소녀합창단 단원들에게 잠깐 한번 응원의 인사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백이십육 회 정기 연주회를 어, 맞이하게 되었는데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우리 지역에서 정말 자랑이거든요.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데 백이십육 회뿐만 아니고 아, 앞으로 천이백육십 회까지, 아니 그 이상으로까지도 이렇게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
네. 아, 천이백육십 회면 저희 둘이 없죠.
없죠.
<laughs> 없을, 없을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laughs> 예. 백 퍼센트입니다.
예. 그래도 계속 또 이어져야 되니까요. 이번에 저희들에게 두 곡을 위촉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 무지개라는 이 곡이 굉장히 리듬도 예쁘고 다양하고 또 리듬 패턴도 다양하고 해서 아이들이 참 즐겁게 저희들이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 무지개라는 곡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무지개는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것이고, 이 마침 우리 지역의 화가이자, 어, 시인이신 민병도 선생님께서 시를 쓰셨고 또 저한테 그 시집을 주셨어요.
네.
그래가 보니까 그 무지개를 보는 순간에 제 어릴 때, 저는 이제 고향이 시골입니다.
네.
영덕인데요.
예, 예.
거기서 이제 무지개를 많이 봤거든요.
아, 네네네.
지금은 환경 오염 때문에.
바닷가니까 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네네.
그래서 조금 지금 보기가 좀 힘들지만, 그래서 그때 동심으로 돌아가서 정말 우리가 게임을 하든지 그냥 입에 흥얼흥얼 빨주노초 파남보 하고 이렇게 했던 그런 것을 한번 표현해 보려고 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안 그래도 저희들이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또 제가 또 생각하는 그 단순하게 우리가 이제 하늘에 떠 있는 그 무지개가 아니고 그 노랫말을 이래 보니까 또 저희 합창이 또 서로 다른 색깔의 아이들이 모여서 하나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드는 것이 합창인데 그 무지개 노랫말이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빨주노초 파남보 다른 색깔이지만 모여서 아름다운 합창을 만들어내는 그것이 너무 지금 저희들하고 딱 맞아 떨어져서 저희도 참 감동 있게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 기대했던 그 이상으로 우리 지휘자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이고,
그 작, 그 작품보다가 더 깊이 있는 해석과 또 폭넓은 그런 이해를 해주셔갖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또 한 곡은 또 어떤 곡이죠?
예, 푸른 바람꽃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 저 이 지역에 있는 또 최규열 기자가 이제 쓴 겁니다.
예. 아, 네, 기자님이 쓰신, 네네네.
예, 예, 제한테 여러 가지 이제 뭐 시도 주고 또 우리 타이틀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했는데 그 시를 받아 보니까 너무 예뻐, 예뻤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 바람이라는 이 소재를 통해 갖고 정말 우리 어, 저 어린이들한테도 그렇고 우리 어른들한테도 어떻게 이렇게 좀 와닿고 또 이렇게 전달할까라고 생각하면서 좀 나름대로 예쁘게 한번 써봤습니다. 그건 많이 어렵죠?
아, 아니, 제가 사실 여- 학교 또 모교 출신이고, 하지만 예전에는 선생님에 대한 어떤 그게 굉장히 어려운 곡을 쓰신다, 또 현대 음악을 하신다 이런 생각했는데, 사실 이번에 곡을 두 곡 받고 사실 굉장히 아, 굉장히 심려를 기울여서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주셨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특히 바람꽃이라는 이 곡, 곡도 그 노랫말과 이 선율의 이 느낌이 너무너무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하여튼 저희들 뭐 표현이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열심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예.
그날 오실 거죠?
예. 아이, 당연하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예, 하여튼 우리, 어, 지휘자 선생님 그 해석하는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예.
네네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대구시립소년소녀합창단 우리 열심히 지금 코로나 상황이지만 마스크를 끼면서도 열심히 지금 어, 노래를 준비하고 있는데 힘찬 우리 파이팅의 응원의 메시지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고생이 많습니다. 사실은 하루 저녁에 이렇게 정기 연주회를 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참 지휘자 선생님 또 반주자 선생님 스태프들 다들 이렇게 어울려 갖고 여러분들하고 또 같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고생이 많지만은 이것을 다 이루고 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큰 추억거리가 되고 기억거리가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어, 그 성취감은 아마 이루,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예.
네, 사실 우리 아이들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 마지막에 정기 연주회를 마지막 곡을 불렀을 때 그 많은 관객들이 환호해주는 그 맛을 짜릿한, 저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그것을 잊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화이팅 한번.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백이십육 회 대구시립소년소녀합창단 정기 연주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대구시립소년소녀합창단 화이팅!